안녕하세요, PlaArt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벌써 다 갑니다. 야, 시간 참 빠르죠? 연말 인사와 신년 인사를 함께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일 년에 상반기와 하반기 각각 한 번씩 작업하는 내용을 정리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제가 작업했던 작업물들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의 첫 번째 작업은 아무로 레이 페인팅이었습니다. 이제 모형 작업을 디자인할 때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 하나 정도는 다룰 줄 알아야 될 것 같아서 클립 스튜디오 입문하면서 연습 삼아서 그렸던 그림입니다. 이 당시에 섬광의 하사웨이 애니메이션이 출시되어서 거기에 그 애니메이션의 히로인 기기 안달루시아도 그려봤었습니다. 웬 그림 프로그램이야 하실 수도 있는데 디오라마 작업하거나 또 새로운 메카닉 캐릭터들 만들 때 이 그림으로 미리 스케치를 한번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공부를 하게 됐었습니다. 다음 작업은 건담에 나오는 공팔소대 전차 웨더링 작업을 라이브로 진행했었습니다. 이 당시에 노트북으로 라이브를 진행했더니 화면이 뚝뚝 끊어져서 굉장히 시청이 불편하셨을 텐데 상당히 죄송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은 셋업이 다 돼서 아마 라이브 한다면은 좀 더 쾌적한 라이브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작업은 에스오일 주유기 모형입니다. 왼쪽이 실물의 사진이고 오른쪽이 모형인데 거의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 비율하고 똑같이 하기 위해서 에스오일 주유소를 찾아가서 실제 주유기를 여러 각도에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이렇게 사진을 쓰리디 스캔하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스캔을 받았습니다. 이걸 지브러쉬로 다듬어서 쓰리디 모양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재미삼아서 이거를 이렇게 기성품처럼 패키지화해서 데칼과 설명서도 포함시켜서 이렇게 프라모델 키트처럼 만들어 보기도 했었습니다. 이 당시에 쓰리디 프린터 회사로부터 리뷰 제의를 받았습니다. 킹눈사에서 나온 레진 프린터인데요. 케이피식스 모노입니다. 프린팅 시간이 길어지면 레진이 새는 문제가 있어서 이 점을 해결하는 방법까지 포함시켜서 아주 리뷰 제작하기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문제점이 해결이 되어서 제공받은 이 프린터는 제 작업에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대 에어로시티 버스를 만들었습니다. 지브러쉬로 조형을 한 다음에 레진 쓰리디 프린터 이용해서 만들었었습니다. 이 모형을 만들고 난 다음에 좀 재밌는 연락을 받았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방영될 웹툰 기반의 드라마 방과 후 전쟁활동 소품 담당하시는 분한테 연락을 받아서 드라마 캐릭터의 방에 장식될 소품으로 제 모형 몇 점이 소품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드라마는 뭐 인물 중심이다 보니까 이 모형이 뭐 거의 화면에 잡히지는 않겠죠. 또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예를 들어서 고지라랄지 건담 이렇게 캐릭터가 있는 거는 드라마 소품으로 사용되면 라이센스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제가 만든 것 중에서 실제로 사용될 수 있는 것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만들었던 밀리터리 모형들은 대부분 컬렉터들이 구매를 다 하셨기 때문에 남아있는 게 없어서 몇 개 제공해드리지 못해서 아쉬웠었습니다.
다음은 키시리아 자비 피규어입니다. 지브러쉬로 조형해서 만들어 주었었습니다. 퍼스트 건담 한국어판 어, 키시리아 자비 역의 천지선 성우분이 제 채널에 인터뷰로 어, 출연해 주셨었습니다.
총수가 뉴타입에 대해 좀 더 빨리 알았더라면 좋았을걸. 이 키시리아가 PlaART 채널에 왔다.
다음은 저에겐 좀 저한테 좀 놀랍고 황당한 일이었는데요. 대한민국 일 인 미디어 대전이라는 행사가 있습니다. 이게 과학기술정보통신부하고 서울특별시에서 어, 주관하는 행사인데요. 제가 연초에 만들었던 팔십 년대 서울 배경의 디오라마 영상이 서울메이드 부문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서울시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일 인 미디어 대전이 이틀간의 일정으로 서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열렸습니다.
이런 부족한 저에게 그 뭐 구독자가 많거나 뭐 인기가 많은 유튜버도 아닌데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부상으로 상금도 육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내년에 모형 생활하는데 또 보태야겠네요. 다음 작업은 현재 진행 중인 디오라마입니다. 제타건담 티비 시리즈 중에 한 장면을 재현해보고 있는데요. 홍콩시티에 나타난 사이코 건담과 뭐 건담 마크투 그 외에 에우고 쪽 메카닉들이 있는 디오라마를 만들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미 완성을 다 했어야 되는 디오라마인데 제가 어 최근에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해서 개인적인 일들이 좀 많아서 작업을 미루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아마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 안에 완성될 것 같습니다. 이 디오라마에 추가될 모형은 도다이카이, 도다이카이 위에 올릴 릭디어즈 한정판, 알지 건담 마크투가 되겠습니다. 정말 빠르게 이천이십일 년도 다 저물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어떠셨습니까? 뭐 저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한 해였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은 임인년 호랑이 해입니다. 아시다시피 호랑이는 고양이과 동물 중에서 덩치도 제일 크고 독립심도 강하죠. 좀, 좀 엉뚱한 결론이지만 장기적으로 계속되고 있는 이 코로나 상황을 호랑이 같은 마음으로 <laughs> 버텨봅시다. 아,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내년에도 건강하시고 또 PlaART 채널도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